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공유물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에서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자가 오늘 말씀드리는 사항은 거의 모든 경매 사이트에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필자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보면은 그 잘잘못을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필자는 경매와 관련한 다수 책자를 집필하였으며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공유물과 관련한 물건을 낙찰받고자 한다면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사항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 등입니다. 공유지분 물건과 관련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필자는 수시로 이와 같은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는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와 관련한 중요한 대법원 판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공유지분은 공유지분 물건을 경락받았을 경우 취해야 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첫째는 공유지분 물건을 경락받았을 경우 타인, 즉 다른 공유지분권자가 사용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지분만큼 반환받을 수가 있고, 만약 다른 지분권자가 부당이득을 반환하지, 반환하지 않는다면 그 지분권자의 물건을 강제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다른 공유지분권자의 지분만 경매에 들어갔으므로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이 가능합니다. 둘째는 다른 지분권자가 사용하지 않는 경우인데 이 공-, 경우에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송에서 합의가 되면 좋고 합의가 되지 않으면 전체 물건이 형식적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형식적 경매는 전체 지분이 경매에 들어갔으므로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공유 지분권자도 다른 경매 입찰자와 함께 경매에 참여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번 방송에서 필자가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갑을병이 각각 삼분의 일씩 소유하고 있는 경우 형식적 경매가 개시되기 전까지 각 지분권자의 지분에 가등기나 가처분이 없으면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보여드리는 사례처럼 갑이나 을의 지분에 가등기나 가처분이 있다면 문제가 됩니다. 각종 경매 사이트에는 이런 경우 분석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와 같은 사례의 경매 물건을 보겠습니다. 자, 현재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이천십구 타경 천구백구십칠 호 물건입니다. 참고로 아래 사례는 지지옥션 사이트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 물건을 보면 소유자는 세 명이고 형식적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매 사이트를 보면은 선순위 가등기가 있고 이 선순위 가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이 인수하고 가등기된 매매계약이 완결되는 경우에는 소유권을 상실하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의 특수권리 분석을 보면은 선순위 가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이 인수하고 만약 가등기된 매매계약이 완결되는 경우에는 매수인이 소유권을 상실하게 된다는 특별 매각 조건이 있다고 나옵니다. 또한 가등기는 설정 등기한 후 십 년이 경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척기간이 아직 경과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 물건의 등기부를 분석해 보면은 이렇게 세 사람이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는데 이 중 한 사람의 지분에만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되어 있고 경매 사이트에서는 이 소유권 이전 가등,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인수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낙찰자가 선순위 가등기를 인수해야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대법원 이천구 년 시월 이십구일 선고 이천육 다 삼칠구공팔 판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결은 공유, 공유물분할을 위한 경매가 목적 부동산의 부담을 소멸시키는 것을 법정 매각 조건하는지 여부 및 이와 달리 그 부담을 매수인에게 인수시키는 경우 경매 법원이 취할 조치에 관한 판례입니다. 이 판례에서 대법원은 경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강제경매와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에서는 소멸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 목적 부동산 중 일부 공유지분에 관하여만 부담이 있는 때에는 매수인을 하여금 그 부담을 인수하도록 하면서도 그러한 사정을 고려하지 않은 채 공유자들에게 매각대금을 공유지분 비율로 분배한다면 이는 형평에 반하는 결과가 될 뿐 아니라 공유물분할 소송에서나 경매 절차에서 공유지분 외의 합리적인 분배 비율을 정하기도 어려우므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등의 이른바 형식적 경매가 강제경매 또는 담보권의 실행을 위한 경매와 중복되는 경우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도 강제경매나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와 마찬가지로 목적 부동산의 부담을 소멸시키는 것을 법정 매각 조건으로 하여 실시한다고 봄이 상당하다. 다만 집행법원은 필요한 경우 이와 같은 법정 매각 조건과는 달리 목적 부동산의 부동, 부담을 소멸시키지 않고 매수인으로 하여금 인수하도록 할 수 있으나 이때는 매각 조건 변경 결정을 하여 이를 고지하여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가등기나 가처분 등은 말소시키는 것이 원칙이고 만약 이를 낙찰자에게 인수시키기 위해서는 특별 매각 조건으로 고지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법원 경매 정보에서 특별 매각 조건으로 고지를 했는지를 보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를 확인한 결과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낙찰자가 인수해야 한다는 특별 매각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낙찰인이 인수하지 않고 말소되는 권리입니다. 만약 소유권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낙찰자가 인수하고 이 가등기와 관계없이 세 사람이 지분별로 낙찰 대금을 분배한다면 가등기를 설정하지 않는 사람은 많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등기를 인수해야 한다면 이런 물건은 여러 차례 유찰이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필자가 누차에 걸쳐 말씀드렸듯이 이런 경매 사이트는 항상 면책 조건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그로 인하여 그 책임은 이를 믿고 입찰에 참여하는 사람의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런 판례의 내용을 알고 있다면 엄청 낮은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즉 대법원 판례 하나를 아느냐 알지 못하느냐가 이렇게 큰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필자는 이천십오 년도에 부동산 경매와 관련한 대법원 판례집을 출간한 바 있는데 이 책에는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의 부동산 경매와 관련된 대법원 판례를 모아놓았습니다. 판례는 우리 생활의 가늠자 역할도 하지만은 경매에 입찰할 경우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느냐, 많은 손해를 입을 수 있느냐의 가늠자 역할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오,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강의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